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정호입니다. 오늘은 등산화 리뷰 오랜만에 준비했는데요. 블랙야크의 야크로드 쓰리 지티엑스입니다. 이 등산화는 제가 구월에 아주 저렴하게 구입을 해서 너무나도 잘 쓰고 있는 등산화고요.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조금 콧소리가 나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무게와 디자인입니다. 야크로드 쓰리는 기본적으로 남녀 공용으로 출시가 되어 있고요. 스펙상 이백육십 밀리미터 기준 육백삼십오 그램입니다. 미드컷 등산화 기준으로 타사 대비 평균적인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듦새와 착용감이 좋다 보니까, 어, 실제로 착용을 해봤을 때는, 어, 무게감이 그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색상은 샌드 색상으로 구입을 했고요. 어, 이 색상 같은 경우는 다양한 등산복에 매칭을 해도 어색하지 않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선호하는 색깔이기도 해요. 그리고 가장 좋았던 부분은 블랙야크 로고가 너무 과하지 않게 들어가 있던 점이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 착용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발등 높이와 발볼 넓이는 한국 사람 족형에 맞게 넓게 그리고 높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등산화를 신었을 때 너무 편했고 등산화를 길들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연도에 신어봤던 등산화 중에서는, 어, 착용감이 가장 우수했던 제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다만 야크로드 쓰리는 등산화 사이즈가 크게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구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치수 작게 구입을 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제가 보통 이백칠십 등산화를 신는 편인데, 어, 야크로드 이백칠십은, 어, 생각 이상으로 컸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구입한다고 하면 저는 이백육십오 사이즈로 구입을 할 예정이에요. 그 다음 cushioning은, 어, midsole이 굉장히 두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두툼하게 들어있다 해도 cushioning이 호카와 같이 말랑말랑한 소재는 아니고요. 에바폼으로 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말랑말랑하지도 않는 중간 정도의 텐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 cushioning을 가장 선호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더해서 인솔 부분의 뒤쪽을 보면은 젤 형식으로 cushioning이 한 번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cushioning을 한층 더 보완을 해줍니다. 뭐 등산화랑 다른 이야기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인솔만 따로 구입해서 사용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은, 어, 인솔이었습니다. 인솔 이름은 바이아치 인솔이라고 해가지고 현재 블랙야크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제가 알아봤을 땐 만 사천 원이었는데 이 정도면, 어, 가성비가 정말 좋은 인솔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접지력을 살펴보겠습니다. 부틸 고무의 접지력과 일반 고무의 내마모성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고무로 블랙야크 상위 모델에만 사용하는 loop grip outsole을 사용했습니다. 처음 구입하고 지오를 업고 북한산 십삼 성문 종주를 떠났었는데 거기서 의상능선을 탈 때 바위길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서 등산화가 미끄러지거나 뭐 위험한 순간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 외적으로도 산행을 여기저기 많이 갔었는데 접지력 때문에 힘들었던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아마 비브람 메가그립이랑 아마 비교하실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주관적이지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둘 다 굉장히 훌륭한 outsole이었고 한국 산에는 잘 붙는 outsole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안정성과 편의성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위에 후크가 두 개 달려있기 때문에 등산화 끈이 쉽게 풀리지 않게 어, 제작이 되었고요. tongue은 길이가 좀 있고 두께감도 있는 편이라 등산화를 세게 묶는다고 해도 발목에 무리가 안 갈 정도로 어, 좋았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등산화 끈이 굉장히 뻣뻣합니다. 어, 등산화 끈이 잘 풀리지 않게끔 제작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안 좋아하는 등산화 끈 중에 하나입니다. 기본적으로 모양새가 잘 안 잡히고 그 다음에 등산화 끈을 묶을 때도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예전에 코롱 신발에도 한번 이런 소재가 있었습니다. 익스퍼트였나? 그때도 굉장히 불편해가지고 교체를 했는데 익스퍼트 같은 경우는 등산화를 구입하면 그 안에 어, 여벌의 등산화 끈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교체하면은 부드러운 소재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야크로드 쓰리 같은 경우는 여분의 등산화는 따로 들어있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불편했던 점은 어, hold stopper eyelet이라고 해가지고 아래쪽에 등산화 끈이 잘 풀리지 않게끔 해주는 블랙야크의 뭐 기술인 것 같은데 이게 끈이 잘 안 풀리는 만큼 끈도 잘 묶이지가 않습니다. 어, 보통의 등산화는 위에서 끈을 당기면은 하단부부터 해가지고 쭉 당겨서 올라가지는데 이 아일렛이 막고 있어가지고 위에서 당겨도 아래쪽에 압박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처음 등산화를 내 발에 맞출 때는 하단부부터 한 땀 한 땀 묶어서 올라가야 된다는 좀 불편함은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한번 묶어 놓으면 풀리진 않기 때문에 어, 그 다음부터는 조절할 일은 없지만 그래도 저는 위에서 당겼을 때 하단부도 같이 압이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어, 방향으로 좀 개선을 해준다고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힐 카운터 부분은 굉장히 견고하고 딱딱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발목 안정성을 충분히 잡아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돌뿌리나 어디에 부딪힌다고 해도 충격을 충분히 완화해 줄 수 있을 정도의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toe cap 같은 경우는 엄청 길진 않지만 발가락까지는 충분히 보호가 될 수 있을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으로는 범퍼가 한 번 더 달려있기 때문에 돌뿌리나 뭐 나무뿌리에 부딪혀도 전혀 통증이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딱딱하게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등산할 때 뭐 돌뿌리나 뭐 나무뿌리 같은 거 거침없이 등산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인솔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인솔은 오솔라이트사의 제품을 사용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항균 기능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shank 쪽에는 티피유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아치가 뒤틀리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발 뒤꿈치 쪽에는 젤 형식으로 cushioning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격 완화를 조금 더 도와줍니다. 어, 살펴보면은 진짜 빌드 퀄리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것만 따로 구입해서 사용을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은 어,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자, 다음은 방수입니다. 기본적으로 고어텍스 membrane 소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방수는 가능합니다. 제가 수리산 폭설 산행 때 세네 시간 정도 눈에 파묻혀서 산행을 했었는데 양말이 젖거나 안쪽에 습기가 찬 적은 없었고요. 충분히 방수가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퍼는 천연가죽과 합성가죽 그리고 폴리에스터를 사용을 했고요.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한겨울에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번에 덕유산 산행 때 영하 칠 도에서 영하 팔 도 정도 되는 기온에 산행을 했었는데 발이 시렵거나 힘든 적은 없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영하 십오 도 정도까지는 운행용으로는 충분히 가능한 등산화라고 생각해요. 다음은 통기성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떤 브랜드나 다 똑같이 어, 고어텍스 membrane이 들어간 이상 통기성이 그렇게 매우 우수하진 않습니다. 다만 야크로드 같은 경우는 착용감이 매우 우수하다 보니까 통기성이 상대적으로 좀 좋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가을부터 사용을 했기 때문에 발에 땀이 차거나 하진 않았지만 어, 착용감이 좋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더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통기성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고어텍스 membrane이 안 들어간 제품을 구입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오늘은 제가 생애 최초로 구입한 블랙야크 야크로드 지티엑스 등산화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빌드 퀄리티가 너무 우수하고 그 다음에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구입할 때는 할인을 많이 받아가지고 한 십만 원 초반에 구입을 했는데 지금 인터넷에 검색하시면은 십만 원 초반에서 중반 정도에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부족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겨울 산행 때 필요한 조건들을 충분히 다 갖추고 있는 등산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아일렛과 그 등산화끈, 아, 이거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인데 어, 야크로드 포가 출시가 된다고 하면 그 부분을 좀 개선해서 만들어 주신다고 하면 저는 충분히 구입할 의사가 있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제품은 없겠죠. 하지만 계속 좋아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제품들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야크로드 쓰리가 어, 포까지 나올 수 있기를 좀 어, 개인적으로 희망하면서 오늘 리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